오늘은 저의 취미생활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레고인데요. 어, 저는 수집하는 걸 좋아하고 그리고 레고를 좋아합니다. 근데 이제 현실상 삼십 대 결혼한 유부남이 어, 큰 레고를 집에 모으긴 쉽지 않습니다. 뭐 집에 어, 나만의 서재가 있거나 집이 커가지고 따로 전시장을 두지 않는 이상 어, 레고를 이렇게 모으기가 쉽지가 않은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와이프 눈치 안 보고 부피는 많이 차지하지 않고 또 모으면 또 수집하는 재미가 있는 그런 레고 모델을 하나 또 소개를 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어, 레고의 스피드챔피언 시리즈입니다. 이렇게 자동차를 조립하는 시리즈인데요. 어, 요 시리즈는 일단은 조립하는 손맛이 있습니다. 손맛도 있고 그리고 부피도 크지가 않습니다. 하나를 꺼내서 보면 어, 이 정도 손바닥 비교해보면 이 정도 크기거든요. 크지도 않고 어, 디자인도 예쁘고 모아두면 또 전시 효과도 어느 정도 있어서 그렇게 밉지도 않고 어, 그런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 레고의 시리즈 중에 하나입니다. 예전에 이게 거의 굉장히 오래전부터 나온 시리즈거든요. 예전 시리즈는 이렇게 좀 작았어요. 어, 그 육 스터드라 그래서 좀 작았는데 모양이 요즘에는 이렇게 좀 크게 나왔, 이게 최근에는 좀 크게 나오거든요. 팔 스터드로. 이게 육 스터드와 팔 스터드 차이가 요 정도 있습니다. 요, 여기 있는 스터드 개수 차이거든요. 여기는 여, 여기 여덟 칸이고 여기는 여섯 칸인데, 어, 예전에 그래서 이렇게 귀여운 맛이 좀 있었어요. 여기 지금 저도 예전부터 좀 모아놓은 거여가지고 이렇게 육 스터드짜리는 이렇게 조금 뭔가 약간 귀여운, 좁으면서도 참 약간 귀엽지만 디테일이 좀 있는 장난감 같은 맛이 있었는데, 여기 부가티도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고, 어, 이렇게 귀여운 좀 맛들 있죠? 네, 포르쉐도 이런 느낌, 디테일들이 좀 있는, 어, 스티커도 있고 이런 느낌이 있는데, 요즘에 나온 이렇게 팔 스터드 스피드 챔피언은 어, 진짜 차 같은 약간 비율이 좋아서 어, 약간 웅장한 느낌이 조금씩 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디자인도 더 이렇게, 어, 예뻐졌고 디테일도 굉장히 다양해졌고, 그리고 조립하는 맛도 훨씬 더, 어, 커졌습니다. 그래서 실제 자동차 비율이랑 비슷하게 만들어지기 때문에 크기도 커지고 모양도 굉장히 다양하고, 어, 또 이제 자동차 나오는 영화들 있잖아요. 이런 뭐 분노의 질주라든지, 어, 제가 좋아하는 공공칠의 애스턴 마틴이라든지 이런 본인만의 또 추억이 있는 자동차도 많이 출시가 되기 때문에 충분히 이렇게 모으면서 예쁘게 또 전시를 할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바로바로 조립하지는 않고요. 조립을 좀 아껴놨다가 어, 제가 좀 이렇게 스트레스 받거나 아니면 조금 어, 머리를 비우고 싶을 때 한 번씩 꺼내서 어, 이렇게 제가 어, 집중도 하면서 좀 스트레스도 풀고 하면서 이렇게 모으면서 조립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 색깔별로 맞춰놨거든요. 이렇게 하나씩 보여드리면 이렇게 노란색, 회색, 여기 이제 회색 들어갈 자리겠죠? 그리고 이제 빨간색 자동차, 아, 흰색 자동차, 그리고 파란색, 그리고 검정색도 또 이렇게 시리즈로 나중에 맞출 예정이고요. 어, 요거 전시하는 케이스를 이제 아마 많이 또 궁금해 하실 텐데, 요건 제가 다이소에서 샀습니다. 다이소에서 피규어 스탠드 중짜리고요. 요게 딱 그 스피드챔피언 자동차 하나에 딱 알맞게 들어가고, 이렇게 탑으로 쌓아서 높이 쌓아서 이렇게 공간도 활용할 수 있는 어, 그런 전시고요. 이게 천 원입니다. 천 원이어서 그렇게 부담도 되지 않고요. 원래는 이렇게 그 하나가 이렇게 들어가요. 딱 맞게. 근데 이제 제가 또 전시 효과도 낼 겸 좀 이렇게 좀 대각선으로 어, 하는 게 좀 더 보기가 예뻐서 저는 약간 사선으로 이렇게 전시를 해놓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나중에 혹시 나는 어, 레고를 입문할 거야, 혹은 나는 레고를 좀 모으는 거를 아, 하고 싶어, 한번 궁금하다 그러면 이 스피드챔피언 시리즈로 시작해 보시는 것도 어, 굉장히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요즘에 나온 차들의 크기나 이런 디자인을 보면 어, 이게 그 디테일이 좋습니다. 예, 그리고 그 약간은 이게 뭐 어린이들도 좋아하지만 성인들이 맞춰도 충분히 흥미를 느끼고 재밌을 만한 조립 요소가 많거든요. 예. 저도 정말 그 어렸을, 어렸을 때 이렇게 아버지랑 맞추던 그런 추억들도 있고 해서 지금도 이렇게 가끔씩 맞추는 거를 집중도 되고 좋아하는데, 점점 이 레고가 그 성인들용 레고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어 제가 알기로는 많은 그 키덜트들이 어 많이 수집을 하고 또 모, 그 모으는 그런 시리즈 중에 하나로 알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강력하게 또 추천을 드립니다. 저는 스피드 챔피언이 나온다고 다 사진 않고요. 이것도 뭐 시, 시즌마다 굉장히 차 종류가 다양하게 나오거든요. 어, 각 시즌마다 매년 뭐 두 번 정도 신제품을 출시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잘 보고 있다가 심심풀이로 평소에 좀 어, 구경하고 있다가 어, 이 모델은 예쁘다 하는 것만 수집을 하고, 하고 있습니다. 무조건 막무가내로 다 사진 않아요. 가격은 어, 이렇게 육 스터드일 때는 한 이만 원 후반대, 이만 팔천 원인가 그 정도 했는데, 요즘에는 좀 이렇게 팔 스터드로 넘어오면서 그리고 물가도 오르면서 삼만 사천 원 정도 올랐습니다. 근데 이제 좀 팁을 드리면 어, 나중에 이제 전 시리즈가 될 때, 새로운 시리즈가 나오고 전 시즌 때가 되면 어, 이만 원 후반대로 세일을 많이 합니다. 여러 곳에서. 어, 그래서 그런 세일을 하는 거를 좀 노리면 이만 원 후반대로 지금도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물론 이제 당장 구매를 하고 신제품을 나는 어, 바로 구매하고 싶다 그러면 정가 주고 사셔도 되고요. 구매 방법은 뭐 홈플러스에도 팔고 백화점에서도 팔고 공홈에서도 팔기 때문에 어, 그리고 뭐 간혹 가다가 단종된 모델 중에 이쁜 게 있으면은 중고로도 많이 구매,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모델명만 알면 어, 중고로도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 요게 이제 이번 시즌에 어, 나온 머스탱 신형 버전인데 요게 좀 예뻐 보여서 저는 구매를 지금 조립하려고 해놨고요. 포드. 어, 요거는 여기 보시면 홈플러스에서 제가 구매한 겁니다. 예, 세일할 때. 예, 요거는 람보르기니 쿤타치 모델은 요건 좀 상징성이 있고 또 되게 디자인이 어, 이렇게 후면이나 이런 데가 보시면 또 획기적이어서 어, 레고에서 처음 시도하는 이런 디자인들 이런 게 있어서 제가 구매를 해놨고요. 어, 요거는 제가 공공칠 영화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예, 다니엘 크레이그 버전의 공공칠을 굉장히 좋아하고 애스턴 마틴 자동차가 스피드 챔피언에 나왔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정가로 샀어요. 어, 너무 예쁘고 제가 이 영화를 개인적으로 좋아해서, 그래서 분노의 질주나 뭐 이렇게 공공칠이나 아니면은 영화나 본인이 좋아하는 차들, 평소에 눈여겨봤던 차들이 어, 많이 출시가 되니까요. 어, 그런 이쁜 게 있으면 이렇게 하나씩 한두 개 정도만 모아도 충분히 어, 레고를 처음 입문하실 때 좋은 그 손맛이라고 하거든요. 조립하는 맛과 그리고 재미를 좀 느끼실 수 있으니까 어, 이런 스피드챔피언 시리즈 추천드리겠습니다.